육십오 세 이상이 앞으로 어, 인구의 세 명꼴에 한 명씩 더 늘어난대요. 그 정도로 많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칠십 세부터 뭐 저기를 만들까, 뭐, 어, 고령화 시대에 뭐 만들까 막 얘기를 하시는데 그럴 수는 없겠고, 우리나라가, 우리 인구가, 우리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보다 더 젊게 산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만큼 머리도 좋고 생각도 좋고 무엇이든 발전을 빨리 만들잖아요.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가 없다는 거죠. 사계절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를 욕심내는 어, 세계적인 나라들이 있대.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들을 위해서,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해서 같이 늙어가지만 앞에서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뭔가를 할 수 있는 강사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번에 자격증을 따시면 코칭을 모두 선생님 아니면 강사님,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이런 소리를 듣겠어요. 그죠? 국가 자격이 없는 한은 선생님 소리를 못 듣거든요. 강사님, 선생님으로 호칭하면서 서로 존중을 하는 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세에 어디가 불편한 점이 있습니까? 없죠? 괜찮죠?
네.
그러면 편안한 거야. 이 어른들은 못 앉아. 그만큼 고생을 많이 하셨고 척추가 틀어졌거나 골반이 이상있거나 그러면 못 앉아 있거든요. 그럼 그 사람 어르신한테 무리하지 마세요. 따라서 합니다. 어른들 앞, 앞에 앉았어. 근데 언, 어, 어르신이 이 다리 아파서 못 앉아? 그렇게 하면 뭐라고 할 거예요?
무리하지 마세요.
네, 몸이 원하는 대로만 하세요 라고 하고, 어, 억지로 하면 어른들 탈이 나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 자세를 먼저 앉혀놓고, 그리고 어른들이 요가를 못해, 나는 못해, 그리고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네.
의자에서도 하시면 돼요. 소파에서도 하시면 돼요. 다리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관절, 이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무릎이 아플 때 못해 못 앉았죠? 자, 그래서 어, 발바닥끼리 마주보세요. 자, 처음에 이제 앉은 자세를 합니다. 자, 다리 털어주시고요. 털면서 발을 잡고 발뒤꿈치 맞춰보시라고 하세요. 하고 어깨에 힘을 빼면서, 저는 이제 처음에 시초에 실버 요가를 하면서, 어, 이렇게 재밌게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털을 때, 어, 나비야를 노래를 불렀어요. 어른들을 위해서. 나비야 노래 아시죠?
네.
나비야. 그런데 이제 나비가 한 날개를 고장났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못 날르잖아. 근데 내가 고관절이 고장이 났어. 그럼 걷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 지팡이를 짚든지, 아니면, 아니면 뭐예요?
찍어서 올렸어요?
휠체어를 타든지, 아니면 유모차를 끌든지, 그렇게 된다고요. 그러기 전에 우리는 이렇게 교정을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어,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참 좋아진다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죠?
더 이상은 나빠지지 않는다고 자꾸 긍정의 말을 하십니다. 자, 나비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랑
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내가 들고 할게. 이거 나 앉아있는 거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지금 동영상이지? 동영상. 응, 동영상.
자, 이 노래 한번 하면서 어른들이 노래를 잘 알아요. 동요. 그래서 요가는 어린아이 마음으로 돌아가는 마음이거든요. 자, 이때 이 자세인데 흔들었으니까 고관절이 좋아졌잖아요. 그러면 다이아몬드를 만들어 보세요. 자, 다이아몬드 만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자기 몸을 다이아몬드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내 몸은 명품이다.
내 몸은 명품이다.
그죠?
음.
명품은 의사가 손을 안 대는 몸이에요. 그러면 백화점에 가면 명품은 어떻게 해요?
비싸요.
눈으로 보세요. 손대지 마세요. 써 있어. 왜냐면 손때 묻을까 봐.
네.
그리고 커피도 못 들고 들어가게 해요. 명품관은. 앞에다 놓고 들어와서 구경하세요. 이렇게 해요. 내 몸이 병원 안 가는 몸은 명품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죠? 그래서 앞으로 살짝 숙여보세요.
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아파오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집중을 하셔야 돼요. 하나씩 쭉 피면서 저도 이쪽으로 많이 운동 안 하면 이게 고관절이 어쩌다 하면 고관절이 아프거든요. 그러면 조금씩 내려가면서 머리를 낮추세요. 낮추면서 자극 있는 쪽에 집중을 하세요. 그리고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본인의 몸을 관찰을 합니다. 관찰하시면 내 몸이 아 어디간가 당기고 있구나, 아니면 어디가 좀 불편하구나, 그런 때를 좀 움직여 보시고 느껴봅니다. 자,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세요. 호흡이 빨라지면 빨라지는 대로, 느려지면 느려지는 대로, 깊게 하실 분은 깊게 하시고요. 호흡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좀 더 내려가시고 호흡합니다. 어깨 힘 빼시고요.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올게요. 호... 어때요? 엉덩이 쪽에 좀 고관절 좀 당기고 그러죠? 자, 이런 쪽에 이제 자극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계속 반복하면 좋아져요. 풀려요. 자, 이제 왼발을